수행의 향기, 함께하는 건강한 삶. 영혼의 상태는 사람의 몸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가진 사람은 밝고 건강하며 미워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몸이 병들게 됩니다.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스스로를 미워하는 마음은 내 몸 안에 차곡차곡 쌓여서 결국은 병이 됩니다. 만일 미워하는 대상이 나와 가장 가까운 가족이라면 몸과 마음은 더욱 힘들어질 것입니다. 건강한 삶을 원한다면 먼저 자신의 마음을 편견 없이 직시하고 주위 사람들의 마음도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원망하는 마음이나 미움으로 상처를 주었다면 먼저 다가가서 용기 내어 보듬어 주세요. 위로는 상처를 낫게 하지는 못하지만 덧나지 않도록 해줍니다. 사람은 혼자서는 건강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주위 사람들과 함께 행복해야 진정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편견 없이 바라보고 주변을 위로하는 마음으로 바라봐주는 것. 그것이 건강한 삶의 비결입니다.